한 네 문항 정도씩 예상을 하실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과거에는 기본법, 공서법, 뭐 화재예방, 소방설치 합쳐가지고 한 법, 공서, 그리고 위험물법에서 네 법으로서 뭐 다섯 문항씩을 예상을 했었다면 현행 이제 기준에서는 총 다섯 개 법을 시험 치신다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 이제 한 네 문항 정도씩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 화재 예방하고 소방시설 이 합친 법들이 원래 공부할 부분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분법이 되면서 네 문항, 네 문항 이렇게 출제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각 모든 법률들마다 시행령, 시행규칙이라는 문서가 있다라는 걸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법이라고 하는 걸 공부를 하게 되고, 시행령 공부를 하게 되고, 시행규칙 공부를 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나오는 시험 범위가 총 다섯 개 법의 법, 시행령, 시행규칙 세 개 문서, 이렇게 총 열다섯 개의 문서를 공부를 하셔야 될 부분이고, 그 부분 중에서 시험에 출제가 되는 문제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법이라고 하는 건 국회에서 제정을 하는 법률이고요. 그리고 이제 시행령이라고 하는 문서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문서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시행규칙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우리 소방이 행안부 소속이라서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문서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은 법, 시행령, 시행규칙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고, 자, 법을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가 법 내에 조항, 호목들이 있고, 법을 막 공부를 하다 보면 원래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뭐 행안부령으로 정한다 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관련 내용들에 대한 게 시행, 시행규칙이 있는데, 그 전체 내용을 공부하시는 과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소방법규에 대한 공부 순서는 일단 먼저 소방기본법에 대한 관련 내용, 그리고 시행령, 시행규칙 공부를 하실 건데, 제가 공부하시는 순서는 그렇습니다. 지금 강의를 한번 보시게 되면 소방기본법 원문이라는 수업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서법 원문이 있는데, 일단 저는 공부 방법을 좀 말씀드리고 싶을 때 법령별로 공부를 하시는 게 맞고요. 일단 강의 순서는 뭐 소방기본법 원문, 공서법 원문, 이렇게 원문이 먼저 쫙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 요점 정리하고 예상 문제가 쫙 구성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런데 먼저 기본법만 먼저 한번 공부를 다 진행을 하고, 그다음 공서법도 공서법 원문 공부하고 공서법 요점 정리, 공서법 예상 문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진행해 나가신 걸 좀 추천해 드려요. 그래서 한 법씩 마스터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앞으로 공부 진행을 좀 해 나가시길 바라고요. 공부 순서는. 근데 이 원문이라고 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소방기본법 시행령, 시행규칙을 제가 적절하게 좀 배치를 했습니다. 공부하시기 편하게. 그래서 원문 전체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원문 공부를 먼저 하시고, 그다음 교재가 돼 있는 부분, 이 원문은 지금 자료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요점 정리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저희 교재, 교재에서 정말 시험에 나오는 주제별로만 정리를 한 거라서 이게 복습하는 개념 요점 정리가 될 것이고, 그리고 교재 안에 있는 예상 문제 풀이를 이어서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럼 이어서 이제 여기까지 공부하시게 되면 이제 기출문제 풀이를 마지막에 이 부분은 이제 소방기본법 기출, 공서법 기출, 그리고 화재예방 소방시설법은 원래 두 법으로 분법이 되지만 기존의 기출문제들은 합쳐진 상태에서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그 기출문제들을 한번 풀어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제가 일단은 바뀐 부분들만, 예상 문제도 마찬가지고 기출문제 쪽도 마찬가지고 어, 이 원문하고 요점 정리까지는 개정된 부분들대로 일단 뭐 첨부자료 붙어 있고 강의가 다 진행이 될 거예요. 강의 순서 좀 보시면 됩니다. 예상 문제도 강의를 보시게 되면 아마 문제 순위 다 됐을 거예요. 근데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일단 변경된 부분만 따로 각 회차별로 녹화해서 지금 추가로 업로드를 할 거니까 결국 강의만 쭉 한번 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바뀐 부분들도 체크를 해가면서 공부하시는 시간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부터 공부 시작 순서는 소방기본법 원문부터 공부 시작을 하시고, 그럼 소방기본법 원문 끝난 다음에는 소방기본법 요점 정리, 그 다음 소방기본 예상 문제까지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사법 원문, 공사법 그 요점 정리, 공사법 예상 문제, 그 다음 화재 예방법 이 원문, 화재법 요점 정리,